이거 죽였다.
아, 너무 충격이다.
아, 이거 죽였어.
이거 너무 충격이야. 이게 어떻게 돼?
진성 마스터님 어떻게 보셨습니까?
안무를 또 이렇게 일심동체로 한다는 건 쉽지 않은데 그동안에 연습량이 얼마나 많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몸을 자유자재로 돌려버리는 거기에 대해서는 참 그 감탄을 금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
예, 예.
너무나 좋은 무대를 잘 봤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저 댄스 트롯이었기 때문에 붐 마스터 퍼포먼스 중요했거든요.
너무나 잘 봤습니다.
예, 예. 아, 저게 쉽지 않아요. 저게 쉽지 않습니다.
너무나 잘 봤고
예.
어머, 그게 돼? 야, 나는 안 돼.
트로트를 하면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
네. 맞아요.
아까 보니까 자전거 퍼포먼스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 모든 퍼포먼스를 다 밀어넣었습니다. 해서 살았어. 무서워. 제 마음속엔 거의 오라트다. 종합 선물 세트 같은.
예, 예. 퍼포먼스만 봤을 때는 뭐 올라트입니다, 진짜.
이하 동문입니다.
아, 엄청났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립니다. 예.
우리 장민호 마스터 마지막에 거의 끝날 때쯤 눌렀어요.
네, 저는 뭐 일단 너무 신나게 잘 봤고요. 이 노래가 사실 참 어려운, 그러니까 혼자 부르기도 어렵지만 이렇게 6명이 부르기에는 더 어려운 노래인데요. 처음에 저는 이제 고강민 씨 때문에 좀 우려 아닌 우려를 좀 했었습니다. 제 예선전을 본 결과 찬성 씨랑 전설 씨랑 좀 톤이 비슷하고, 그 나머지 원혁 씨, 용호 씨, 형찬 씨가 좀 느낌이 비슷해서 혼자 좀 동떨어진 보컬 성향이라 어떻게 표현할까라고 했는데 너무 영리하게 아예 첫 번에 딱 차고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굉장히 파트 분배를 영리하게 잘한 팀이구나라고 봤고요.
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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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까리 사랑하는 너와 나는 또가리 사랑아.
무대로서 봤을 때는 너무 고생한 흔적들이 많이 보이는 연습을 많이 한 무대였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
네. 알고 보니 온 상태. 아쉬운 부분 예 있으시면 말씀해 주실까요?
이 팀에서 분명히 퍼포먼스가 굉장히 대단한 분도 계시고 제가 알기로는 보컬이 진짜 잘하신 분이 많으시거든요. 근데 제가 만약 이 팀을 프로듀싱했다면 퍼포먼스를 하는 그 타이밍에 확 몰고 나머지는 그래도 보컬을 좀 더 돋보이게 화음을 채우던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더 보컬의 비중을 좀 더 늘렸으면 어땠을까. 근데 너무 퍼포먼스 위주다 보니까 사실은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보컬을 높였으면 어땠을까? 그러면 더 좋은 무대가 나오지 않았을까? 그 아쉬움의 하트를 드리지 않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네.